헬린이를 위한 헬스 하체 운동. 첫 번째 동작, 바벨 백 스쿼트. 1. 바벨을 승모근 위에 올리고 양손으로 고정시킨다. 2. 몸은 바벨 밑에 위치시켜준다. 3. 발은 어깨너비로 벌리고 발끝도 벌려준다. 4. 무릎은 발끝을 향하도록 벌리며 앉아준다. 5. 상체는 편 상태를 만들어 유지해준다. 두 번째 동작, 덤벨 런지. 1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2. 몸은 바르게 선 상태를 만들어준다. 3. 양발의 앞뒤 간격은 런지 자세로 내려갔을 때 양쪽 무릎의 각도가 90도에 가깝게 만들어준다. 4. 상체는 가슴을 열고 앞으로 살짝 기울여 체중심을 앞발에 60% 정도 실어준다. 세 번째 동작, 파워 레그프레스. 1. 양발을 발판에 올리고 발판을 밀어준다. 2. 발은 어깨너비 정도로 벌리고 발끝도 벌려준다. 3. 무릎이 발끝을 향하도록 벌리며 머신을 내려준다. 4. 허리가 심하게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손잡이를 잡고 엉덩이를 고정시켜준다. 네 번째 동작, 라잉 레그컬. 1. 무릎과 머신의 회전축이 일치하도록 엎드린다. 2. 손잡이를 잡고 몸을 머신에 밀착시켜준다. 3. 발목 패드는 발목 뒤쪽에 위치시킨 뒤 올리면서 무릎을 접어주며 당겨준다. 4. 허리가 심하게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허벅지 뒤쪽 근육의 움직임에 집중한다.